수박을 어떻게 살펴보고 구매하나요? 과일 중에서도 참으로 어려운 것이 잘 익어 달달하면서 맛 좋은 수박 고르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수박 고르는 것이 힘들지만 이제는 제법 잘 골라서 구매하고 있습니다. 수박 장사만 30년 하신 분에게 노하우를 배웠습니다. 그분이 주는 수박은 전부 속이 빨갛게 잘 익어 있고 꽉 차 있으면서 탄력도 좋습니다. 단맛은 말할 것도 없이 달아 그동안 잘 먹지 않던 수박을 꺼내놓으면 가족들이 금세 한 통을 다 먹어치웁니다. 오늘은 맛있는 수박 고르는 법 알려드립니다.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예전에는 수박을 살 때는 트럭에 가득 싣고 찾아와서 구매했습니다. 칼로 세모나게 잘라서 단맛을 확인하고 살 수 있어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마트나 시장에서 수박을 사면서 속을 확인할 수 없어 수박 고르기가 참 어렵습니다. 달고 맛있는 수박 고르는 법 지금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수박은 크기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수박은 초여름부터 쭉 출하되며 그 시기에 따라서 수박 크기로 맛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요즘같이 기온이 높은 복날의 더운 날씨에는 수박 크기는 큰 것을 고르는 것이 맛이 최상입니다. 수박이 처음 출하되는 초여름에는 작은 수박도 맛이 좋지만 한여름으로 갈수록 8kg 이상에 가까운 수박이 당도가 높은 수박입니다. 두 번째는 수박은 동그란 것보다 길쭉한 것을 고릅니다. 동그란 수박은 가운데 심지가 있을 때가 많으며 식감이 비교적 질깁니다. 하지만 길쭉한 수박은 과육은 달고 아삭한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는 꼭지 달린 수박과 달리지 않은 수박의 차이인데요. 마트나 시장에서 수박을 고를 때 보통은 꼭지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고 고르게 됩니다. 실제로 수박 꼭지가 있든 없든 맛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수박 꼭지가 말라 있다면 달라집니다.
이런 수박은 신선도가 떨어지는 수박이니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 꼭지가 없는 것은 농사 현장에서 수박을 수확하면서 일부러 잘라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유통 중에 차에 쌓고 내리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박 꼭지가 없다고 해도 떨어진 꼭지 주변의 색이 변질하지 않았으면 신선한 수박입니다. 그리고 꼭지가 있는 수박을 구매했을 때는 보관할 때는 꼭지를 잘라내고 보관하는 것이 신선도나 맛의 변화가 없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수박 꼭지 주변이 움푹 들어간 모양에 따라서 수박의 단맛이 결정되는데요. 수박 꼭지 주변을 360도 동그랗게 살펴보면 움푹 들어간 것이 있으며 오목하게 나와 있거나 평평한 수박도 있습니다. 수박에 꼭지가 있든 없든 꼭지 주변이 움푹 더 들어간 수박이 달고 아삭하면서 맛이 더 좋은 수박입니다. 다섯 번째는 수박은 검은색의 줄무늬를 살펴봐야 합니다. 수박 껍질에 있는 검은색 줄무늬는 달콤한 수박을 고르는데 결정적인 포인트인데요. 검은색 줄무늬 굵기가 전체적으로 일정하고 경계선이 분명한 것이 맛있는 수박입니다. 또한 검은색 줄이 선명하며 중간에 끊기지 않은 것이 단맛이 강한 수박입니다. 여섯 번째는 수박 배꼽의 크기에 따라서 맛이나 식감이 결정지어집니다. 수박 배꼽은 아래쪽을 보면 있으며 배꼽 모양이 큰 것이 있고 작은 모양 등 다양한 크기가 있으며 이 중에서 작은 배꼽이 맛이 좋은 수박입니다. 그 이유는 배꼽이 큰 수박을 잘랐을 때 가운데에 굵은 심지가 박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식감이 질기고 떨어집니다. 일곱 번째는 수박은 손으로 두드리는 방법에 따라서 맛있는 수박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마트나 재래시장에서 수박을 고를 때 보통은 바닥에 있는 수박을 그대로 두들겨보고 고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문에 놓고 하는 것처럼 손등으로 수박을 두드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수박을 감별하기 위해 두드리면 수박이 멍이 들어 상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
수박을 두드려 고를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수박을 한 손으로 들고 손바닥을 사용하여 두드리는 것인데요. 이때 수박을 손바닥으로 쳤을 때 둔탁하지 않으면서 맑고 청명한 소리가 나는 것이 가장 달고 맛있는 수박입니다. 수박 자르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수박을 자를 때 세로로 자르는 방법보다 가로로 자르는 방법이 수박씨를 제거하는 데 쉬워서 좋습니다. 수박의 단맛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온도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온도가 아닙니다. 냉장고에서 수박을 꺼내놓고 30분 정도 잠시만 기다렸다가 수박 온도가 10도 정도 되었을 때 먹으면 가장 달콤한 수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방법을 30년 경력 수박 도매 장사하는 분에게 배워서 맛있는 수박을 100% 골라 먹고 있습니다. 오늘 수박 고르는 방법 기억하셨다가 수박 구매할 때 식감 좋고 달콤한 수박 골라 드시면 좋겠습니다. 카톡 등 SNS에 공유하여 친구도 맛있는 수박 골라 먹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효초에게 소중한 댓글 남겨주세요. 알림종을 눌러 효초TV 건강정보 빠르게 받아보세요. 그럼 맛있는 수박 골라 드세요.